안녕하세요, 루나사입니다.
외모도 능력이
카타리나고요. 포식자 카타리나입니다. 이름만 들어도 참 놀랍지 않아요? 제 생각에도 그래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제가 생각을 했어요. 감전 카타리나. 카타리나 자체가 라인전이 약한데 감전 카타리나가 좋을까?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친구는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게.
생각보다 별로인 것 같다. 그렇다면은 카타리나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절대 라인전이 센 캐릭이 아니에요. 굉장히 약한 캐릭이죠. 밟았다.
경황
랩 더블유네요. 캐틀. King God Emperor 주무구 General The Genius Majesty 오유 업자랄 잼잼.
미니언들이 생성되어
되게 어렵다. 근데 그러고 보니까 음 케이틀린이 뭐라고 해야 되지? 원딜? 평타형 원딜 중에서 특히 케이틀린이 나오는 경우를 거의 보질 못했네요. 미드는 예상하건대 아트록스가 오지 않을까. 근데 강타든 아트록스? 조금 서로 정글러로 착각을 했나.
목표는 벌써 정했어.
아트록스가 왔네요. 하나 먹었네. 잠깐만요. 오, 야, 좀 무섭다, 야. 오지마, 오지마. 오, 좀 느낌이 있다, 너. 좀 느낌이 있으신데? 하지만 뭐 정글템인데요? 세다, 근데.
말해줘.
오! 아프다. 오우씨. 오우씨. 빡센데? 빡세. 빡세. 어, 근데 생각보다 까다롭다, 이렇게 오니까. 그쵸? 하나밖에 못 먹었어. 살려주세요. 허락받고 먹어야 돼? 허락, 살려주십시오. 처음 거를 조심해야 되네.
돌이킬 수 없어.
그래봤자 넌 아트록스. 더블유로 줬다 썼네요. 빠질게요, 그냥. 음, 괜찮은데? 강타 아니었으면 나 죽었겠다, 점화 같은 거면. 아닌가? 그래서 점화 같은 거면 나 죽었을 것 같은데? 점화를 왜 안 드시고 강타를 들었을까? 씨에스 안 먹어도 돼? 어, 죽지만 말자. 제 생각이에요. 아, 죽지만 말자고 했지, 내가.
어허, 죽지만 말자. 집에 갑시다. Q가 다 빠졌구나, 스킬이. 그러면 어쩔 수 없지. 나 집에 갈게. 어야.
얼간이나
퍼스트 블러드.
퍼스트 블러드.
망설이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신발을 사기 싫었는데 사야겠네요. 아, 라바른 라인 복귀 좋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도 굉장히 빨라졌죠? 라인 복귀 굉장히 빠릅니다. 카타리나는 특성상 집에 많이 가야 되는데 괜찮아요.
공정한 플레이.
이렇게 집에 가면 되지 뭐. 포션을 사는 것보다 차라리 이렇게 집 한 번 더 가는 게 나아. 완전 이득이죠. 좋아. 투정글이야 거의 완전. 느낌이 투정글인데 뭐 이렇게 집에 갈 거면 카타리나 왜 해요? 라고 할 수 있는데, 아니 그럼 뭐 할 말이 없어 나는.
능력이 되니까.
이렇게 말씀하시면 전 할 말이 없긴 한데요. 오, 쟤도 Q 빠지면 뭐 딱히 할 거 없거든요? 스킬 쿨 동안. 야, 싸울까?
목표는 벌써 정했어.
아, 야, 야, 야. 아주 그냥 투 정글로 그냥 난리도 아니다, 그냥. 왜? 아, 마우스. 아, 다행이다. 나보고 뭐라고 하는 줄 알았어요. 다행이네요. 저는 괜히 카타리나 하면은 괜히 나한테 뭐라고 하는 것 같아요. 땡겨지면은? 땡겨지는구나 싶고. 아, 또 땡겨지는구나. 아, 또 죽는구나. 그 생각하시면 됩니다. 집에 갑시다. 아, 이거 라인 유지가 되게 좋다. 유지력이. 육 렙이네. 집에 갔네요. 이런데 숨어있을 수도 있는데 집에 갔을 거라 생각하고 라인 푸시하겠습니다. 푸시를 해야 뭐 포션이 나오든 뭐가 나오든 할 것 같아요.
친구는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게.
오케이. 집에 안 갔군요. 하나 씨에스 먹었나 보다. 피가 진짜 빨리 차. 라인 유지력이 굉장히 좋은 챔프야. 근데 그거 이상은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저의 평을 말씀드리면은 그거 이상은 잘 모르겠다가 제 평입니다.
자유롭군.
라인 복귀 굉장히 빨리 하는 법 하고 포식자 누르면은 라인 복귀가 빨라집니다. 이러려고 카타 하는 건 아닙니다. 이러려고 포식자 하는 건 아니에요. 어차피 씨에스 못 먹는 거 라인 복귀나 빨리 하자 이런 거 아닙니다. 절대 아니에요. 보내줘, 보내줘, 보내드려. 즐기시게 냅둬. 아, 보내드려.
나?
보내드리고 안 보내고 끊었으면은 좀 나았을 것 같기도 한데 이게 음... leveling이 딸리는 게 더 안 좋은 거거든요. 근데 다행히 leveling은 이렇게 딸리지가 않아요, 제가.
얼간이나 망설이는
Nice. Grab! Nice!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아주 나이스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박수 한번 치시고 집으로 갑시다. 스킬 배분 방, 방금 굉장히 좋았습니다. 아, 잠깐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 끝났다가 제가 조금, 조금 기다려. 조금 기다렸다가. 나이스. 자, 오, 센스 좋았어. 불치형 센스 있네. 어, 불치, 불치형 센스 있었네. 이때 칭찬 한번 해줘야 됩니다. 불치형 센스 좋다. 오케이, 좋았어. 요렇게 한번 해주면은 으쓱 으쓱, 아 내가 좀 한 센스 하지 뭐 이런, 아 이렇게 팀원과 함께 하는 요런. 굉장히 말렸는데 어, 사킬이나 주워 먹었죠? 아 이거 뭐 킬, 뭐 킬딸 아니냐 뭐 그럴 수 있지만 킬딸 아닙니다. 결 돌격. 야, 역시. 좋습니다. 요렇게 하면 되지 뭐. 근데 아트록스가 제대로 된 분이었다면은 저만만 들었어도 나는 힘들지 않았을까 제 생각엔 그래요. 오케이, 풀 뺐고. 사실 풀 안 썼어도 안 죽었거든요. 하지만 저희 패기에 눌렸죠. 아, 저 잡는 거 아닌가 그런 패기가 느껴져가지고.
흥미롭군.
음흠, 못 올 텐데. 씨에스 이거 때려야 피가 차거든요. 어쨌든 어쨌든 때려야 피가 차서 뭐가 오나 본데. 이거 두고 어쨌든 이걸 미니언을 쳐야. 어허, 달린다. 아, 저거를 내가 나한테 갱 오는 줄 알았어. 생각을 잘못했어요. 어, 예? 어, 예, 오케이. 좋아. 하나, 둘, 셋. 아, 약간 부족했다. 총검이 바로 왔으면 좋겠는데 한 영 점 오 초 정도? 애매했어요. 이거 못 오죠? 오면 죽어요. 오면 죽어요. 저 경고했어요. 오면 죽습니다. 저 죽는다고 했죠, 제가? 저 분명히 말했어요. 음, 말했는데 뭐 이거는 상대방의 실수입니다. 나를 얕보면, 아, 잠깐만요. 미안하다.
전장의 지배자.
그 느껴졌습니까? 상대방의 좌절감이? <laughs> 이래서 아, 초식이 들어야 됩니다. 아, 보아라, 미련한 족속들이여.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이거는 뭐 괜히 해, 그냥 해본 거고. 뭐 이런 말 하니 뭐 별 의미 없어요. 그냥 한 거예요. 헤카림님 망했어요. 아주 망했어요. 라인 복귀 천천히 해도 되고.
친구는 가까이.
노플 아트록스 전멸. 저 전멸 체크해야 되는데 전멸 체크를 못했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끊어, 일단 끊어. 오케이. 그냥 잡으면 돼요. 그냥 그냥 잡으면 됩니다. 샤샤샤 똑같이 해주면 됩니다.
마음에
살 헤카림 안 무서워요. 오라 그래요. 저 어차피 금방 오거든요. 재사용 대기 시간이 금방금방 오기 때문에 오라고 하, 하면 됩니다. Come on come on. 괜찮아요. 잡으면 돼 그냥. 너무 너무 좀 오버하는 것 같긴 한데.
돌이킬 수 없어.
잠깐만요. 포스트 키고 어디 갔죠? 어디 갔지? 패기로 쫓아냈습니다. 아, 보셨죠? 무서워 도망가시는 거? 아, 요러 정도로 무섭다.
왠지 능력이 되니까.
무서운 사람이다. 어필 제대로 했고요. 강타를 왜 들었을까요? 몰아주는 것도 아니고 <clears throat> 신발 가면 됩니다. 포식자 켜가지고 재미 좀 보려고 했는데 재미 못 봤고, 로밍형 카타 해가지고 신발을 아예 기동력 강화? 강화를 신는 경우도 있는데 저한테는 좀 잘 안 맞더라고요. 기동력 강화는 안 가는 게 나은 것, 안 가는 게 낫다기보다는 진짜 그걸로 되게 재미 많이 보시는 분도 있지만 저는 제 스타일하고는 안 맞는 것 같아요. 뭐든지 사람은 각자 스타일에 맞는 걸 해야 되는 것 같아요. 나한테 맞는 거는 지금 요 스타일도 괜찮은 것 같아. 감전이 딱히 <clears throat> 메리트가 어, 야, 끌었고 통통통! 와, 나이스. 스킬 배분 나이스.
학살 중입니다.
일로 일로 가나요? 안 오겠죠? 오네? 이걸 오네? 이걸 들어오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설의
깡들은 겁나 세네. 아이고, 스킬 초기화 됐네요. 감사. 사나이요? 사나이요? 아이고, 죽은 줄 알고! 죽은 줄 알고! 달려, 달려. 달려, 달려. 달려, 달려. 지금 빠르거든요, 지금? 포스트 켰어요, 지금. 포스트 켰어요. 미드에 달리는 거 벌써 여기까지 왔어? 거의 다 왔거든요, 거의 다 왔거든요.
좋아, 봤습니까? 포식자 여기까지 달려온 거.
공정한 플레이?
또 이거 먹고 라인 복귀하면 또 빠르죠. 사백사, 삼백사십에다 플러스 육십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괜찮죠? 괜찮은 것 같지? 괜찮은 것 같아. 새로운 걸 발견했다. 만세 만세 만세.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발견했다. 아, 왜 이리로 가냐. 음, 괜찮은 것 같아요.
목표는 벌써 정해졌어.
살려줘, 살려줘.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미안해, 미안해. 착하시네. 살려주셨다. 어, 잠깐만요. 싸우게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터졌어. <laughs> 캐릭이 터졌어요. <laughs> 헐, 헐, 터져. 오, 캐릭이 사라졌어. 보셨죠?
싸울 준비 됐나?
이거 W 키시고. 어이구, 캐릭이 참 빠르네요. 포식자 키면 좋은데 그만 쓰자. 구 킬이나 먹었네요. 이게 킬을 많이 먹었는데 일 인분을 못한다? 그러면 큰일 나거든요. 일 인분을 해야 돼. 어, 어, 뭐 잡, 잡았네요? 네, 시인님 말씀하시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말씀하시면. 예, 저 서울 삽니다.
색다른 플레이?
어우.
혼란스럽게.
오케이.
제압되었습니다.
오휴.
적을 처치했습니다.
휴. 좋았습니다. 마, 마, 마우스가 저기까지 못 따라가는 줄 알았어. 힘들었다. 좋아. 아트록스 자신, 마, 자신 있나? 아, 자신 있나 본. 빗나갔죠?
설마 두려운 건가?
싸우게? 자신 있나요? 아, 자신 있나 본데? 어, 자신 있어! 야, 씨, 깡질 보소? 훅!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돌고, 아, 나 구 킬 제압당했는데. 천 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는 제가 평타를 한 대 더 치러 가는 게 아니었는데, 아트록스 이러면 템이 좀 나오거든요? 바로 도끼 망치 나올 것 같은데. 콜필드는 아니고 뭐지? 콜필드의 망치는 옛날 템이야. 돌격 앞으로. 아트록스 리메이크 됐습니다. 좀 멋진 몇 등신이지? 한 거의 뭐 칠 등, 육 등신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능력이 되는구나.
느낌이. 미드 쪽을 먹어야 좀 될 것 같아.
와, 십 킬 하니까 천 원을 주네. 일 킬당 거의 백 원씩인가?
얼간이나 망설이는 거야.
아니죠? 삼백 원인데? 오십오, 모르겠다. 킬당 오십 원씩 늘어날까요? 오십, 오천. 잘 모르겠네요. 얼마씩 늘어나겠지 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땡겨졌으면 누군가 잡았겠지만 그게 아니기 때문에 못 잡았다. 땡겨! 헤추어! 어. 남이, 남이 땡기는 자?
돌이킬 수 없어.
bottom에 갈까요? 어? 헤카림. 아싸. 포션 하나 먹고 이속 빨라지죠 지금? 할, 못 탔어요 지금? 와, Q 이렇게 터지네? 내가 막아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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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줄게. 오케이, 좋아. 좋아요. 지금 굉장히 좋습니다. 상황 좋습니다 지금. 피, 피 차면 좋겠다. 포식자 켰어. 빨라다, 빨, 빠르다 지금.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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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싸울 준비됐나?
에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여기 몇 개, 몇 개를 박는 거야, 와드가. <laughs> 아니, 특성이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목표는 벌써 정했어.
저 좀비 와드 저거 막 써가지고요. 엄청나게 박히네요. 시야 먹는 게 좋은 것 같아서 좀비 와드 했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갑자기 템이 굉장히 잘 떴죠? 아, 이거 뭐 못 뜰 수가 없긴 한데. bottom으로 갑시다.
정확히
어, 좋아. 전령도 먹었고, 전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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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해야 될까? 저거도 충분히 가거든요. 집에 가네. 아, 아쉽다. 집에 안 가면 포식자! 달린다. 잘 반가 반가 우리 친구 엠토리 제일 좋아하는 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발. 형님! 형님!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돈 계속 갖다 퍼주네, 이씨. 점멸이라도 좀 있었으면 살았을 텐데. 아, 갖다 퍼주네. 일이요. 아, 그래요. 뭐. 그렇죠, 뭐. 일이 뭐 항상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일보다 지금 다른 것 때문에 조금 그래가지고요. 일은 괜찮은데, 이 개인적으로 조금 문제들, 개인적인 조금, 개인사들이 조금 안 좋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공정한 플레이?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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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이 왜 이렇게 많이, 조금이라고 많이 하는지 모르겠네요. 궁극기 쓰겠죠? 아트록스 궁극기 안 썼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탈리아님 어디 갔지? 바위만 남기고 사라졌습니다. 좀 한번 벗어나 보고자 이렇게 방송을 켜봤어요. 나의 유일한 마약, 나의 유일한 탈출구 방송.
정확히 짚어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목을 굉장히 좀 많이 쓰고 있네요, 오늘 제가. 방송을 하니까 재밌다. 뭐 봐주셔서 더 재밌는 것 같고. 이제 뭐 수익 창출 예전에는 아, 조회수 올려서 수익 창출해야 돼 이렇게 했는데, 사실 생각해보면은 뭐 그 뭐 조회수 몇 개나 몇이나 된다고 뭐 저작권 뭐 이제 뭐 수익 창출도 안 되다 보니까 오히려 더 나아진 것 같아요. 생각이 바뀐 것 같아요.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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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일찍. 아, 바다에 덮쳐라. 아.
마음에 들어.
<clears throat> 네, 목표는 이제 좀 마음 편히 하고 있습니다. 그냥 오랜만에 하니까 더 재밌는 것 같고, 예전에는 뭐 그냥 아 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거는 어쩌고저쩌고 이건 저거 저쩌고 이렇게 했는데 별로 그렇게 할 필요가 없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흥미롭군.
<clears throat> 백만, 하, 백만, 일만만 돼도, 천 명만 돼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한 분 한 분 이게 늘어나도 되게 기쁘더라고요. <clears throat> 제가 그래서 영상 편집도 열심히 해봤, 해봤었는데 그게 쉬운 게 아니더라, 영상 편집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친구는 가까이, 적은 혼란.
좀 영상 편집 같은 거는 좀 잘 만드시는 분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 만드시는 분들에게 좀 외주를 맡긴다고 해야 되나? 재능을 살릴 필요가 있어. 어. 뭐 내가 못하는 거를 내가 뭐 잘하려고 하면은 뭐 잘하면 더 좋은데, 거기에 이제 좀 투자되는, 제반되는 비용이라던가 시간? 그런 것들이 만만치 않다 보니까. 와우, 뺏기는 줄 알았어요.
제압되었습니다.
당신은 죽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살아나라 머리머리! 살아나라 머리머리! 어우, 내 칼을 못 찾겠어. 칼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집에 갈래요. 피가 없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해줘야 되나? 와, 딜 봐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칼을 못 찾으니까 순간적으로 내가 제가 오랜만에 하니까 오, 잘 뭐, 감을 못 잡겠어요. 감도 못 잡겠고 칼도 못 찾겠고 못 찾는 게 왜 이렇게 많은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가 방송을 안 하고 말을 안 하다 보니까 말하는 게 되게 어색하고 말을 잘 못하더라고요. 말을 되게 더듬기도 하고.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물론 옛날에 방송을 할 때도 이렇게 말을 조금 더듬기는 했지만 요새 더 심각해졌다고 해야 되나? 말을, 말을 하는 게 방송하는 걸로 조금 어느 정도 극복을 해보자 생각 중입니다. 그게 좋은 것 같아. 주문 매듭 구슬 많이 가더라고요. <clears throat> 얘 가렌. 가렌. 진영을 무너뜨려라. 포식자 키고 달립시다. 와, 머리통 쪼개졌어.
제압되었습니다.
바로는 다, 다 빠진 거 아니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후!
적을 처치했습니다.
터졌고. 머리 터질 사람! 다음 기회에 드립시다. 드리고요. 어, 저는 필요 없거든요. 루시아님 드려야지. 음, 맞아요. 미드 밀었고 top 밀었으니까 어디로 가야겠어요? 용을 먹으러 가야겠죠. 이게 보통 mid랑 top 밀었는데 미드에 계속 있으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면 안 됩니다. 당연히 없는 라인으로 가야지. 슈퍼 미니언이 밀어주거든요. 인력 낭비야, 인력 낭비. 굳이 저기로 갈 필요가 없다. 포션을 먹으니 이동 속도가 사백사로 늘어났습니다. 특성 효과입니다. 물약 지속 시간이 증가하고 물약을 먹는 동안 이동 속도가 증가한다. 끝나니까 삼백팔십오로 떨어졌죠. 십오, 십, 어, 십구 정도 올라가네요. 이게 좋은 것 같아. <clears throat> Hi. 괜히 포식자 키고 와리가리. 이도 빠르죠? 오백구까지 올랐어요.
파괴했습니다.
포식자로 그냥 덤벼버릴라. 여기. 오케이. 어그로 뺐고. 슈추추. 슈. 어떤 거요? 뭐 배그 비스무리한 게임 여러 개 있던데. 렐름 뭐 그거? 스틸렐름인가? 그거요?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닭으로 변하는 거? 아니면 뭐 그거 뭐 좀비? 좀비처럼 생긴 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순살, 순살 좀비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거, 그거 말하는 건가? 눈도 깜짝 안 한다. 어쨌든 게임이 끝났어요. 쓰리 억제기 다 깨고 십칠 킬! 완전 하드 캐리. 물론 상대 조합이 안 좋긴 했지만 어쨌든 승리하였습니다. 예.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승리하였다. 아, 그거 무슨 토끼 신발 입고 그거? 그 버스 되게 고킬인 거 그건가? 홍월량님이 하는 거 본 거 같아요. 뭐야, 게임이 안 끝났나? 끝난 줄 알았네.
헤드샷. 목표는 벌써 정했어.
그거 맞죠? 게임 되게 그거 무슨 도끼가 짱이더만. 이속 육 대까지 올라가고 주문 매듭 구슬 일 번으로 올-, 바꿔놓을게요. <clears throat> 음, 맞아.
마음에 들어.
게임 되게 재밌어 보이던데. 이제 무료 끝난 것 같아요. 그게 그냥 만우절 기념으로 나온 게임이라고 들었는데 <clears throat> 사운드 퀄리티가 굉장히 높더라고요. 보통 게임이 아니구나. 님, 님들 기지 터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님들 저 죽어요. Double kill, game over. 주문 매듭 구슬도 키고 이속도 키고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마무리 수고하셨습니다. 가차 승리했습니다. 야, 승리. 좋아요.